지금 미국 전역이 이 고교생 때문에 들썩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고까지 무시하고 여자 대회에 출전해 일 위를 차지한 트랜스젠더 선수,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난 오월 삼십일일 캘리포니아주 고교 육상대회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트랜스젠더 고교생 에이비 에르난데스 선수. 여자 높이뛰기와 삼 단 뛰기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트랜스젠더 선수의 여자 대회 출전을 두고 비난이 쏟아진 거죠. 캘리포니아주는 이천십삼 년부터 성 정체성에 따라 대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 자금 지원 중단까지 경고하며 강하게 반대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회 주최 측은 모든 학생 선수를 존중한다는 입장을 고수하며 에르난데스 선수에게 공동 우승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심지어 연맹은 모든 학생에게 소속감과 연대감, 경쟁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주법을 계속 지켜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념을 지킨 에르난데스 선수와 연맹의 결정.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논쟁적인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